오늘은 주말 아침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요리를 보여드릴 텐데요. 함께할 콕방TV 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SPC 컬리너리 아카데미에서 제과제빵 교육을 하고 있는 김영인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사님, 오늘 어떤 컨셉의 요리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파리바게뜨 상미종 생식빵을 이용한 가정에서 즐길 수 있는 홈카페 브런치 크로크 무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생식빵을 활용한 크로크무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버터를 먼저 넣겠습니다. 밀가루는 박력분을 사용했고요. 중력분을 사용해도 돼요. 약간 이제 커스터드 크림 같은 느낌이 되면 찬 우유를 세 번에 나눠서 넣겠습니다.
따로 이렇게 세 번 나누는 이유가 있을까요?
한 번에 넣으면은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세 번 정도 나눠서 어느 정도 섞이면 그 상태를 봐가면서 그 다음에 넣어주시고 농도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베사멜 소스의 농도를 잘 확인해 주시고,
지금 되게 향이 너무 향긋한데요?
네, 괜찮죠?
네.
자, 여기까지 오늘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지퍼백을 활용해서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네, 평평하게 하는데 이게 밀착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평평하게. 지금까지는 특별히 어려움 없이 그냥 재료만 있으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베사멜 소스가 완성이 됐고요. 그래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좀 풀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주걱이나 거품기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제 소스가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크로크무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소스는 준비해봤고요. 생식빵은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요. 먼저 통식빵을 슬라이스를 해주겠습니다. 빵칼로 한번 먼저 잘라 볼게요. 빵을 자를 때는 이제 쓱싹 쓱싹 이걸 잘해야 돼요. 쓱싹 쓱싹 이렇게 매끄럽게 잘 나오겠죠? 네, 그럼 다음에 소스를 바를 건데요.
저도 하면 되나요?
네, 버터 나이프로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가정에 버터 나이프가 없다는 가정하에 수저로 그냥 하겠습니다.
그렇죠. 보통 집에 버터나이프가 다들 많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저희 집에도 어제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네. 그냥 간단하게 숟가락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저로 하겠습니다. 자, 얇게 잘 펴 발라주시고, 너무 잘하시는데?
감사합니다.
햄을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일반 슬라이스 햄을 이용해서 크기가 어떻게 딱 맞네요, 이게.
딱 맞네요. 아주 생식빵이 정말 여러모로 훌륭하네요.
야, 이렇게 딱 맞네요.
훌륭해.
맞춤형.
그러면 윗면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샌드가 끝났고요. 윗부분에 다시 약간의 베사멜 소스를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밑에 종이 호일을 깔면 되나요?
네, 치즈가 좀 떨어지면 좀 청소하기 힘드니까 종이 호일을 깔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생식빵을 활용하여 홈카페 브런치 크로크 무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혹시 강사님, 여기서 조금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그럴 줄 알고 제가 구워지는 동안 준비를 해놨죠.
다 준비가 되었군요.
네, 계란 반숙을 만들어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면 크로크 마담이 됩니다.
어떻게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예쁘게 하실 수 있는지. 정말 계란 하나만 올렸을 뿐인데 아주 근사한 요리로 탄생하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주말 생식빵을 활용하여 이렇게 크로크 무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쿡방TV의 빠요였습니다. 다음에 또 빠요!
빠요, 빠빠요, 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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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요.
빠빠요!